자, 안녕하십니까. 증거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대한강통신입니다 자, 이대한강통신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좀 다뤄드리고 있는 종중 중 하나인데요. 자, 왜, 이 종목을 왜 주목을 해야 되냐. 자, 지금 일단은요, 이종 같은 경우는요, 광케이블 관련된, 그리고 광트랜시스, 서버 관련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대한강통신 같은 경우는요 지난 한 달간요 굉장히 좀그 광트랜시버 관련된 수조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기도 했었지만 지금 AI 관련된 내용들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다 자 AI 같은 경우는요 자 어떻게 보시면 은 모두 다 아시겠지만 더 많은 데이터를 원하고요 그리고 더 빠른 연산속도를 연산 속도를 지금 굉장히 요구를 합니다 특히나 AIDC 같은 경우 그렇죠 자 그런데요 지금 기존에 우리 전선으로는요, 그것을 감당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광섬유, 즉, 광케이블의 수요는, 수요가 굉장히 급증을 하면서 이 대한강통신뿐만 아니라요, 빛과통신이라는 기업도 굉장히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 왜? 지금 현재 AI, a i t c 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폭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요를 제대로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사실 이 대한강통신 관련된 이 광케이블 관련된 내용들은요, 몇번 차트에 반영이 됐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차트에 반영이 되고 나서 금방 원래 주가대로 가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줬고요. 그리고 일단 결정적으로 이번에 광케이블이 다시 한번더 곽강을 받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이번 CES 2026 관련된 내용들을 좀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번에 CES 2026에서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다시 한번더 재평가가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대한강통신 또한 지금 똑같이 재평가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한 번씩 좀 체크를 하신다 라고 하면은 지금 좀 상승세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 관련된 이제 아직까지는 테마성이 굉장히 짙습니다. 왜 그러냐? 물론 이제 광 트랜시버 관련돼 가지고 수주 관련된 내용들도 있겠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좀 봐야 되는 건요. 광케이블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됐을 때만이 이게 이제는 성장주로좀 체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내용들즉 실적 관련된 내용도 굉장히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지금 이제 고객을 좀 만나보러 가야 돼가지고 시간상 좀. 이 영상 안에 이 대한강통신 관련돼 가지고 좀 자세하게 못 다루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원하시는 종목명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주식정보방 또는 이제 원하시는 종목에 대해서 이제 분석과 그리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를 하시고 어떤 결로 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어떤 종목을 체크를 해봐야 보 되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지금 분석한 다음에 바로바로 도와요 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예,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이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랙햄텍이면 블랙햄텍 노브노 디스크 면 노브노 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제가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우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010-2757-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1하나팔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